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TV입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안타까운 사연은요. 해피라는 코리안 숏헤어 고양이 실종 소식입니다. 1살 정도 됐고요. 지금 중성화를 하지 않은 암컷이라고 합니다. 활발하고 사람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울음소리가 큰 편이라고 하네요. 동물등록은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지금 나가고 있는 사진이나 아이의 특징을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고양이를 아주 잘 찾는 업체죠. 동물보육원에서 지금 해피를 찾기 위해서 의뢰를 받고 현장에서 수색 중에 있습니다. 자, 7월 8일 새벽 오전에 아이가 실종이 됐는데요. 실종 장소는 지금 지도에 나오고 있는 서울시 강서구 염창동 253-4번지 일대에서 아이가 사라졌습니다. 자, 새벽 시간대에 그 묘지분께서 배달을 시켜 먹고 문을 열고 닫았다가 폐문을 깜빡하고 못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을 열었는데 닫지 못하신 거죠. 먹을 때까지는 같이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사라졌대요. 그러니까 새벽에 나간 거죠. 자, 건물 내부도 다 살펴봤다고 합니다. 하지만 없었고요. 건물 안에 있는 또 다른 분이 데려갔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이제 동물보육원 탐정분들이 가서 탐문도 하고 수색도 하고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목격자분들께서는 010-8583-5644번으로 빠르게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곳이 실종된 road view 화면입니다. 네, 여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차도도 있고 그래서 아이가 혹시라도 무언가에 놀라서 차도로 뛰어들면 위험하기 때문에 목격하시면 주차하지 마시고 빠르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10-8583-5644번입니다. 지금 사진 계속 나가고 있고요. 1살 된 해피라는 코리안 숏헤어입니다. 자, 오늘도 안타까운 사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